어디서나 우리를 지키시는 우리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예배하는 우리 성도님들 심령과 가정에 넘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출애굽기 말씀에 성막에 대한 말씀을 우리가 또 쭉 읽어오고 있습니다. 말씀 들으신 분, 또 말씀을 우리가 공부하신 분들은 이 성막은 조금 지겹게 느껴져 막 치수가 나오고 또 보니까 무슨 뭐 사랑과 은혜와 축복 이런 단어는 별로 안 나와요. 그래서 이게 좀 잠이 오는 그런 어, 본문 이렇게 이미지가 어, 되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내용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오히려 예수님에 대해서 말, 성막은 예수님을 보여주고 예수님 보여주신다는 것은 우리 구원의 원리를 보여주는 거거든요. 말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볼 수 있도록. 그러니 얼마나 생생합니까? 여러분, 예수님, 예수님만이 구원의 길이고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고 예수님과 교제를 하고 그 예수님께서 주시는 새로운 힘을 얻는 이런 과정을 그 성막을 통해서 구약에서 눈으로 볼 수 있도록 손으로 만질 수 있도록 보여주시는 말씀. 그러니까 굉장히 신비하고 거기다가 우리는 생생한 말씀임, 우리가 몸으로 느낄 수 있는 너무나 기쁘고 좋은 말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말씀을 재미있게 들으시고 생생하게 마음속에 예수님을 잘 새기시는 그런 시간이 꼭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지난 시간에 언약궤를 만들었어요. 자, 이제 지금 성막을 순서로 하면 처음부터 문으로 들어가는 순서가 아닙니다. 이 성경에 그냥 순서가 있습니다. 제일 안쪽에부터 성 언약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하나님 어디 계시나 안 보이는데 그걸 눈으로 볼 수 있도록 그 성막 언약궤라는 것을 만들라 그랬습니다. 그 좋잖아요. 얼마나 우리를 위한 배려입니까, 여러분? 하나님 딱 보여주시게 볼 때마다 하나님의 그 임재를 생생하게 느낄 수 있도록. 그리고 오늘 본문부터는 이제 그 앞에 있는 지성소 말고 성소에 있는 기물들을 만들라 그랬습니다. 이렇게 문으로 들어가면 성소에 딱 들어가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른쪽에는 떡을 얹어놓은 상, 떡상, 음식상이죠, 상. 왼쪽에는 불을 밝히는 등잔대가 있습니다. 촛대죠, 옛날에. 그리고 가운데는 이제 분향단이, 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우리가 떡상, 떡을 얻는 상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 삼십 절에 보니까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레위기 이십사 장에 보면 이 상에 대한 또 설명, 다른 설명들이 나옵니다. 열두 개의 빵, 이 빵이 어, 다음에 한번 더 자세하게 우리가 또 한번 기회가 있겠습니다만은 빵이 한 개가 굉장히 큽니다. 한 거의 한 사 리터. 여러분 사 리터가 얼마나 큰 것이 열두 개, 두 줄씩 이렇게 여섯 개씩 해서 두 줄로 쌓아라 그렇게 말씀했습니다. 열두 개라는 거 성경에 자주 나오죠. 이스라엘 백성, 하나님의 백성, 구원받은 백성을 상징하고 전부를 상징하는 것이 바로 열두 개입니다.
여러분, 그래 놓고 하나님께서 이 떡이 여기 있다, 상이 여기 있다, 음식상이. 이거 뭘 보여? 눈으로 생생하게. 하나님은 여기 우리는 사실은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에 이 구약의 모습이지만 이게 현대에도 굉장히 좀 필요한 부분이겠다. 하나님께서 여기에 떡을 여기다가 펼쳐놓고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보다도 더 얼마나 구약에 이 다 굉장히 이렇게 엄숙한 곳에서 떡 먹으라 예배하러 나왔는데 그렇게 말씀하시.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을 차려주시는 하나님, 이 이미지입니다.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무섭고, 아니면 뭐 너무 아무것도 아닌 하나님? 아니면 막 나를 뭐 무섭게 막 제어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을 차려주시는, 상을 베푸시는 하나님. 세상에 종교들 있죠. 미신 섬기는 사람들. 그 신에게 나갈 때 전부 다가, 전부 다가 내가 신 앞에 나가는 사람이 음식을, 물건을 싸들고 나가면 돼지 대가리 무슨 뭐 이런 거를 가다 가지고 가는 거예요. 그리고 귀신이 이제 먹으라고. 귀신 먹는 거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신이 와서 이걸 갖다가 드시라고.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 아닙니다, 여러분. 그런 하나님, 하나님께 뭘 내가 뭐 맛있는 거 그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 우리가 맛있는 거 드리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 주시는 맛있는 것을 먹는 거, 그걸 하나님이 기뻐하신다. 하나님 우리에게 상을 차려 주시는 분을 이 떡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생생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이 떡이 뭐냐, 이게 떡이 뭡니까? 성경의 떡에 대해서 여러 말씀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삼십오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이 떡이 먼저 성경은 예수님이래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먹으라고 오신 떡이다. 우리는 예수님 먹어야 돼요. 약간 표현이 이상하지만 근데 예수님은 나를 먹으라 그랬습니다. 예수님 먹어야 돼요. 예수님 우리 속에 완전히 들어와야 돼요. 예수님 먹어라. 그리고 이, 뭐, 이것이 뭡니까, 여러분? 예수님, 성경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떡과 관련된 말씀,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근데 떡으로 살아요. 떡으로만이에요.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그러니 뭡니까, 여러분? 이 떡이 예수님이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인 거예요. 말씀을 먹으라. 예수님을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이 진설병 떡상에 대한 의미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말씀을 먹어야 돼요. 지금도 이 말씀을 먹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먹는 사람만이 살 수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상을 차려주시는 분. 광야에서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무것도 얻는 것이 없을 때 하늘에서 만나를, 그게 상을 차려주신 것입니다. 상을 차려주셨고, 그리고 원수의 눈 앞에서도 상을 차려주시는 분, 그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하나님을 잘 기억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상을 차려주시는 분, 시편 이십삼 편 말씀하시잖아요. 원수의 목전에서 상을 차려주신다. 생명의 양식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항상 먹고 여러분 풍성한 생명을 누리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십삼 절에 보면 너는 조각목으로 상을 만들되 길이는 두 규빗, 너비는 한 규빗, 높이는 한 규빗 반이 되게 하고 그랬습니다. 이 상을 만드는 재료 방법은 앞에 법궤하고 똑같습니다. 조각목에 황금을 입히는 것. 근데 이게 가로 세로 어, 규격이 좀 달라요. 앞에서 기억나십니까? 한 규빗 반, 두 규빗 반이었는데 얘는 두 규빗, 한 규빗입니다. 틀입니다. 똑같은 게 있습니다. 높이가 똑같습니다. 법궤의 높이와 이 상의 높이가 똑같다. 설명은 없지만 여기에 이 아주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상을 차려주시면서 법궤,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와 높이를 똑같이 했다. 얼핏 생각하면 하나님도 높아야 돼요. 하나님 높고 뭐 이게 상 그쪽에서 먹으라고 할 것 같은데 똑같다. 이게 무엇을 의미하고 아주 중요한 의미가 여기에 들어 있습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나와 네가 나 높이 같게 하겠다. 내가 낮추겠다 이런 말씀. 저 밑 내가 너와 막 주겠다. 너와 함께 한 상에서 같이 먹자. 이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 상은 높고 그 저기 너희들은 거기 그쪽에서 이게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와 똑같이 똑같은 상에서 내가 먹겠다 이런 말씀. 무슨 말씀이에요? 하나님은 우리를 종으로 대하지 않습니다. 자녀로, 친구로 대하겠다. 그런 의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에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이렇게 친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주인과 종은 같은 상에 먹을 수가 없습니다. 옛날에 말할 것도 없고 요즘들은 티비 드라마에서 가끔 나오죠. 조금 이렇게 부잣집에서 이 종 시중 드는 사람 다 식사하고 있는데 가만히 서 있습니다. 못 먹습니다. 그냥 따로 있는 거예요. 먹을 수가 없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상의 높이와 언약궤의 높이를 같이 해서 우리를 친구로, 여러분을 친구로 받아주십니다. 아무리 여러분이 그렇게 생각하더라도 하나님께서 나는 너를 친구로 삼겠다. 나는 너를 내 딸로, 내 아들로, 내 자녀로 삼겠다. 나는 그렇게 여기겠다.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이 하나님께 내 친구 이렇게 여김을 받았습니다. 왜? 이 야고보서 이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왜 하나님께서 이렇게 아브라함을 친구라고 하셨는가? 말씀을 믿고 따라갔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 말씀을 믿고 따라갔기 때문에.
로마서 팔 장 십육 절에 보면 성령이, 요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성령이 친히 우리의 영과 더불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시나니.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이 확인 안 되시는 분들이 가끔씩 있습니다. 내가 진짜 하나님 자녀 맞나? 나는 좀 나쁜 짓 하는데, 실수하는데, 그런 생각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늘 하나님 앞에서 고개 숙이고 자꾸 피하고, 뭐 멀찌감치 어 저기 목사님은 저거 가까이 있고 장로님들 저쪽에 있는데 나는 이쪽 멀리, 뭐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그렇게 보시지 않습니다. 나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보시면, 그럼 하나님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많이 안타까우시겠죠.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여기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언하신다. 이 사람, 우리 강 집사님, 어, 내 딸이야. 이거를 성령님께서 증언하신다. 증언하시. 성령님이 이렇게 증언하시. 여러분, 이 말씀이 얼마나 엄청난 능력 있는 선포인지 이거를 아시는가요? 내가 보증한다 이 말이에요. 성령님께서 내 이 사람 내가 보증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제가 얼마 전에 북한에서 오신 분 이 간증을 <laughs> 들었습니다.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리일규라는 사람, 작년에 우리나라에 망명한 사람, 북한의 고위급 북한 대사관의 참사였습니다. 상당히 북한에서도 잘 나가는 사람, 탈북할 이유가 없는 사람이 잘 나가고 김정은이하고 직접 그 일을 이렇게 한 이런 사람입니다. 굉장히 뭐 그냥 우리나라 안 와도 잘 사는 사람이에요. 돈 많은 사람이에요. 근데 이 사람이 왔어요. 그 체제의 비인간적인 처사에 도저히 자기 표현이 견딜 수가 없어서 망명을 결심했는데, 북한은 망명할 수가 없는, 구조적으로 망명 못해요. 김정은이 외에는 마음대로 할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대사라도 옆에서 순식간에 잡히 못 갑니다. 근데 아주 정말 뭐 이야기 들어보면 기적 같은 방법으로 그 출발하는 그 저녁, 저녁 비행기를 탔는데 저녁에도 자기 가족에게도 이야기를 못했다고 합니다. 하면 이게 안 되니까. 그 출발하면서 가자 이래가지고 막 억지로 억지로 온 거예요. 하여튼 뭐 그런저런 스토리가 있습니다. 왔는데 비행기를 탔어요. 겨우 이게 탈 수가 없는데 여튼 탔어. 탔는데 삼국을 경유해서 이제 우리나라로 오는 이런 비행기를 표를 끊었단 말이에요. 삼국이라는 이름을 안 밝힌데 아마 뭐 중국인지 어딘지 왔어요. 근데 거기서 다른 비행기를 옮겨 타야 되는데 그 경유하는 공항에서 체포가 된 거예요. 왜? 그 나라에서 당신을 망명하는 것을 인정을 안 하겠다는 거예요. 무슨 이유인지 몰라. 인정을 못 하겠다는 거예요.
그래도 막 설득을, 내가 지금 어쨌든 내가 지금 외교관이다. 당신이 국제법상 외교관에 어, 이 대우를 해달라. 아무리 설득해도 없다. 그래서 막 공항 경찰들이 와가지고 다 이제 돌려보내겠다는 거예요. 추방. 그럼 이제 죽습니다. 온 가족이 다 죽어요. 이런 위기에 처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자기가 말을 막 안 들으니까 가족, 아들하고 자기 부인을 따로 잡아가지고 비행기에다가 태우는데 끌고 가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는 따라가야죠. 이러기 위해서 위협을 가하는 그런 순간에 그때 한 사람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냐? 그 나라의, 그 삼국의 대한민국 대사였다. 미리 이분이 이제 출발하기 전에 이제 전화를 해놓은 거죠. 대사관에다가 이야기를 미리 해놓은데 대사가 나타났어요. 대사가 나타나서 딱 한마디 했는데 이 한마디 말에 이 이일규 씨가 너무 놀랐다고 합니다. 깜짝 놀랐다. 이게 무슨 말인가? 이 이일규 참사의 표현이거든요. 바퀴벌레가, 바퀴벌레가 버글버글 거리다가 햇빛이 딱 나오는 순간에 순식간에 사라지는 것처럼 그런 현상이 나왔다는 것이죠. 이 사람이 와서 딱 한마디 하니까 그 버글버글 하던 경찰들이 순식간에 다 사라졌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을 했습니까? 이렇게 됐을까요? 이 대사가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자기가 막 지금 붙잡혀가기 직전에 이러고 있는데 나타나서 이 사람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우리가 보호합니다. 여러분, 이 한마디 하니까 이 저도 이 말을 듣고 보니까 우리나라 여권에 이게 쓰여 있어요. 이 사람은 대한민국 국민입니다. 우리가 보호합니다. 그랬더니 경찰들 다 사라져, 순식간에 사라졌다고. 그냥 비행기 타고 우리나라에 오게 됐다, 이런 말. 그때 이분이 야, 이게 대한민국의 영향력이 이리 크구나. 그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대사의 한마디가 이게 모든 것을 정리하는구나. 그걸 확 느꼈다. 네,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누구입니까, 여러분? 여러분이 누구냐 말이에요. 요한일서 삼 장 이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지금 하나님의 자녀라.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성령님이 보증하신다. 대사 한마디에도 순식간에 경찰들 사라졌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성령님이 보증을 하시는데 누가? 우리는 천국 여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아무도 우리를 만질 수가 없습니다. 어떤 세력도. 요한일서 오 장 십팔 절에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 그를 지키심에 악한 자가 그를 만지지도 못하리라. 이게 딱 맞는 말씀이에요. 경찰이 잡고 있다가도 순식간에 사라지는 것처럼 여러분, 악한 자가 성령님 그 한마디에 꼼짝도 없이 우리를 만질지도 못한다. 여러분, 한번 우리 다시 한번 확인하십시다. 우리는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라는, 여러분 이거 우리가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라면 우리의 자세는 어떻게 나와야 될까? 적들 앞에, 이 세상 앞에 어머 그냥 하나님 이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니, 너는, 너는 내 자녀라 이 말씀이, 아 내한테는 고개 안 숙여도 돼. 그렇다고 교만하라는 말이 아니겠죠. 나에게 고개 숙일 필요 없어. 여러분 아버지 앞에 엄마 앞에 매일 뭐 구신구신 합니까? 그렇게 하진 않아요. 고개 숙일 필요가 없다. 겸손하지만 당당하라. 왜? 내가 너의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것을 간섭하시고 책임질 것이기 때문이다. 우리 육신의 부모님, 육신의 어떤 어른은 한계가 있어요. 할 때까지 하다 못해요. 그러나 우리 하늘 아버지께서는 우리의 영혼과 육신과 삶의 모든 것을 끝까지 책임지신다. 그 자신감으로 걸어가라. 그걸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식탁은 친교, 교제하는 장소입니다. 계시록 삼 장 이십 절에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먹는 거예요. 먹는 거. 여러분 이것이 구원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의 삶이 예수님과 함께 먹는 거, 먹으면서 교제하는 거, 이것입니다. 주님의 상에 초청을 받았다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 밥 먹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게 어떤 것입니까? 요즘 우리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 굉장히 가벼운 것은 아닙니다. 어떤 분이 또 그렇게 표현을 했어요. 이걸 구원받은 것은 공짜다. 공짜 말은 맞는데 공짜라고 하니까 뭐, 아이, 뭐 이거 아무것도 아닌 거. 이건 아니죠, 여러분. 예? 워런 버핏이라는 사람, 뭐 좀 오래됐습니다. 수년 전에 이 사람과 점심 식사 한 끼, 이 한 끼를 경매로 내는데 얼마? 이백육십삼만 불. 우리 돈으로 이백구십억 원. 여러분 이거를 아마 한 사람이 태어나서 평생 맛있는 거 다 모르겠어요. 그렇게 계산 안 해봤지만 다 먹어도 남는 그거를 한 끼, 딱 한 끼. 그것도 자기 돈 내서 말이죠. 식탁을 받는 게 아니에요. 자기 돈 내서 이거를 내고 먹겠다. 왜? 그만큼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러면 워런 버핏과 예수님, 예수님 우리와 식사하고자 하는데 계산, 계산이 안 된다 이 말입니다, 여러분. 그냥 공짜가 아니에요. 계산할 수가 없는 너무나 소중한 식탁에 우리는 초대받은 사람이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지금 이것을 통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산 못합니다.
주님은 그래서 못하기 때문에 돈 받지 않고 너는 내게로 와라, 내게 와서 먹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사야 오십일 장 일 절에 오호라 너희 모든 목마른 자들아 물로 나오라. 돈 없는 자도 오라. 너희는 와서 사 먹되 돈 없이 값 없이 와서 포도주와 젖을 사라. 이 사라지만은 사는 게 아니죠, 여러분. 내가 주겠다, 이런 말씀입니다. 주님의 상에서 음식을 먹는 것, 이게 여러분 성도의 특권이라고, 저와 여러분들의 특권. 여러분, 우리는 이런 특권이 있는 사람, 이 특권을 누려요. 특권이 있는데 그냥 뭐 넣어놓고 그러면 장롱이죠. 특권을 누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 여러분, 하나님의 가족이 되셨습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가족이 어떤 것입니까? 여러분, 가족. 가족은 뭐 오늘 선물 가져왔나? 뭐 얼마 가져왔어? 이거 물어보는 가족 혹시? 예, 없습니다. 그런 거 없어요. 가족은 가족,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가족은 가만히 있으면 힘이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위로가 되는 거예요. 가만히 있으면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는 것이 그게 가족입니다. 하나님의 가족이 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뭐 주셨습니까? 이야기할 필요도 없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고개를 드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눈을 크게 뜨시고 하나님의 손길을, 믿음의 눈을 들어서 여러분 바라보셔야 돼요. 눈 감고 고개 숙이고 그런 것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그런 하나님의 백성이 뭔지를 잘 모르시는 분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로 딸로 대우하신다. 모든 것을 끝까지 지키시고 인도하시고 책임지신다 하는 것이 떡상, 이걸 통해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면 이 순금으로 싸고 주위에 금테를 두르고 그 주위에 손바닥 넓이만한 턱을 만들고 그 턱 주위에 금으로 테를 만들고 그랬습니다. 이 보십니까? 이렇게 사각형으로 되어 있는데 손바닥 넓이만한 이렇게 이만큼 턱, 이걸 만약의 경우에 떡이 흘러나가지 않도록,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권능의 손으로 우리의 모든 어려움에서 벗어나지 않도록 지켜주시겠다는 그걸 상징적으로 이렇게 표현한, 아무도 빼앗아갈 수 없도록 상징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아무도. 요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이 지키시겠다. 이 약속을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금테를 둘렸습니다. 금테. 여러분, 금, 안 그래도 금으로 만들어 또 테를 둘렸습니다. 강조하는 거죠. 우리는 보잘것없어요. 이 연약함, 늘 부족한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떨어지지 않도록 주님의 영광, 권능 그것으로 둘러주시겠다. 할렐루야.
주님이 둘러주시겠다는 거예요. 금태로. 우리는 금태의 자격이 없어요. 없는데 금태로 하나님께서 둘러주시겠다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구 절에 보면 너는 대접과 숟가락과 병과 붓는 잔을 만들되 순금으로 만들되, 대제사장이 이제 이 대접, 상 위에서 먹는 빵, 이런 음식들하고 여기 관계에 있는 그런 것들이면 숟가락하고 또 병과 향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떡과 잔을 주시면서 이건 내 몸이다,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내 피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주님이 베푸시는 떡과 잔을 통해서 우리가 산다, 이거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거 이렇게 이해되십니까? 우리는 주님이 베푸시는 떡, 음식, 주님이 주시는 그 음료, 그걸 통해서 지금 살고 있다, 그렇게 믿으십니까? 아, 아닌데 내가 지금 열심히 땀 흘려가지고 돈 벌고 내가 그래서 내가 밥 먹고 그리고 또 뭐 내가 먹고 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십니까? 물론 여러분 땀을 흘리셨죠. 근데 그 땀 흘리게 하는 힘이 어디서 왔습니까? 그 음식이 내게 있기까지 그 전에 어디서 그게 왔느냐면 다 주님이 주셨습니다. 주님이 전부 주셨습니다. 있게 하셨습니다. 먹게 하셨습니다. 먹는 것도 힘이 있어야 먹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다 주셨다는 것입니다. 주님이 베푸시는 이 상을 통해서 우리가 살고 있다 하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삼십 절에 보면 상 위에 진설병을 두어 항상 내 앞에 있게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어떤 분이 좀 헷갈리시는 분이 있어서 제가 한번 확인을 하겠습니다. 이게 진설병입니다. 전설병이 아니에요. 진설, 이게 베풀진, 베풀설, 이게 베풀어 놨다. 그냥 떡을 이렇게 어, 베풀어 놓다 이런 뜻입니다. 그게 떡을 얹어 놓은 상 이런 뜻입니다. 진설병. 항상 내 앞에 있게 하실래 주님이. 이 무슨 뜻입니까? 항상 하나님 앞에, 주님 앞에 있게 주님이 보시겠다 이런 말씀이에요. 주님 얼굴 앞에. 여러분 원래 진설병이라는 이 뜻이 히브리어로 이 레헴 파님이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레헴 떡이고 파님 얼굴입니다. 얼굴의 떡, 얼굴의 떡. 주님의 얼굴이 여기 있고 우리의 얼굴이 거기 있는, 주님의 얼굴과 우리의 얼굴이 보고 있는 그런 의미를 여기에 담고 있습니다. 이 얼굴이 뭡니까? 이 얼굴, 얼굴이 이렇게 이렇게 보고 있으면 이게 무슨 의미지? 얼굴을 이렇게, 예? 우리 그대로 지금 느끼고 얼굴이 이렇게 보고 있다는 것. 시편 이십칠 편 팔 절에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주님의 얼굴 찾으라 하니까 내가 얼굴 찾겠습니다. 지금 얼굴을 이야기. 여러분 얼굴 왜 찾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얼굴을 왜 찾지요? 예, 얼굴 한번 보고 갈게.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그냥 봤어 끝. 그게 아니죠, 여러분. 많은 뜻이 거기 들어있습니다. 일단은 말씀을 듣겠다는 것입니다. 말을 들어야 얼굴 보고 인사의 말을 나누는 것.
하나님의 얼굴 찾는 것이 내 인생의 목표입니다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얼굴 찾는 것이, 여러분 얼굴 보는 것, 그래서 앞에 말씀하고 연결을 시키면 하나님의 얼굴 본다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얼굴 보는 것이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여러분 앞에 하나님 지금 계십니다. 하나님 내 얼굴 보고 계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고개를 들어서 얼굴 보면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맨날 기쁘고 즐겁고, 제가 보기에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하나님 얼굴 뵐 때마다 뭔가 아, 야, 참 보기 어려운데 내가 지금 이 상황으로 하나님 앞에 그냥 마음껏 보시, 그런데 하나님은 나를 자꾸 보라고 안아주지. 그런 조금 어색합니다. 어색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지만 우리는 늘 부족하고 연약하기 때문에 주의 얼굴 보기 원하면서도 주님 앞에 어색한 우리의 모습, 이게 우리의 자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주님 그것을 항상 하라. 이 어색한 일을 항상 하라. 여러분, 어색해도 상관없습니다. 주님 앞에 오실 때마다 또 어색, 어색해도 상관이, 항상 하라. 내가 거기에 얼굴을 비추어주겠다. 너희 얼굴을 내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항상 할 것을. 그럼 어떻게 되느냐? 그 어색한 일을 계속해서 할 때 주님의 얼굴을 닮아가게 하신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어 주시고 은혜와 평강을 부어주시겠다. 그 약속하십니다. 이 떡을 칠 일간 전시한 후에 제사장들이 물려내고 성소에서 다른 사람 안 먹고 제사장들이 다 먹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이 성소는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섬기는 장소이고, 그리고 주님과 교제하는 장소, 제사장이 교제하는 장소, 이게 성소였습니다. 이 어딥니까? 오늘날 여기입니다. 이 자리, 이 자리, 예배하는 자리, 우리가 함께 모인 자리. 저와 여러분들은 제사장입니다. 베드로전서에서 말씀하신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우리 똑같은 제사장입니다. 근데 완전하지 못해요. 이름은 제사장이에요. 확실히 제사장이에요. 저도 여러분도 제사장입니다. 근데 완전하지 못해요. 완전하지 못해도 주님은 여기에 주님의 얼굴 앞에 항상 있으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앞에 친밀한 교제를 누리라. 여러분, 주님 앞에 나오실 때 고개 숙이고 그건 할 필요 없어요. 다 알아요, 하나님께서. 눈 감고 벌벌 떨고, 그걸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이 여기 오라, 여기 오라, 여기 있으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동시에 주님 앞에 놓인 떡을 먹으라. 하, 주님이 떡 먹으라 하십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 주님의 형상이 우리에게 임하시고 우리가 닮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능력이 나를 통해서, 아까 우리 찬송도 했습니다, 흘러가게 되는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있을 것입니다. 점점 더 나타날 것입니다. 주님의 상에 초대받은 하나님의 가족이 된 여러분, 날마다 주님의 얼굴 앞에서 그 상을 누리시고 은혜와 평강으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